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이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고 모두가 좋아하는 사랑스러운 테영님 애즈게 인사 박습니다. 본격 조용을 했던 친구를 꼬셔다가 영상 제작을 미끼로 제 사리사욕을 채우는 코너. 네, 맞습니다. <laughs> 피규어 제작이에요. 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첫 번째 말도 안 되는 친구는 누구냐? 바로
Thanos. Thanos! Thanos. Thanos. Thanos.
thanos.
Thanos. Thanos. Thanos. Thanos.
타노쭈. 오케이, 좋았고요.
두클립! 자, 먼저 우리 thanos님 굳건하게 받쳐줄 나무막대 철사친구 감아주시고요. 천연 100% 순수 은으로 만든 특수재료로 다시 한번 돌려줍니다. 예, 뭐 장난이고요. 쿠킹 호일이에요. 예, 가서 엄마한테 빌려달라고 하세요. 열심히 돌려주다가 자, 이제 모든 일에는 각이 중요하죠. 예, 각을 잡아봅시다. 예, 기네요. 예, 길어요. 저도요. 자, 이렇게 대충 모양을 내준 다음에 예, 이쁘게 이쁘게 만들어줍니다. 예, 그 위에 붙일 유토를 가져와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만들어 봐야겠죠. 진득한 유토를 부드럽게 천천히 문질문질 됐고 그냥 합시다. 예, 열심히 펴발라주세요. 예, 또 어디서 많이 봤다 했더니 이제 편의점에서 파는 훈제 닭다리처럼 생겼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똥이라고 댓글에 많이 써주시겠지만 그렇게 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더러워져서 네, 좀 그렇잖아요. 예, 지저분합니다. 자, 이제 눈, 코, 입 자리를 잡아줘야 돼요. 자, 입 부분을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고요. 그 위로 조금 더 위로 올라가서 코, 예, 가장 중요한 코를 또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거기서 이제 다시 한번 조금만 더 위로 올라가면 우리 thanos님의 눈이 자리 잡을 곳이 되겠죠. 자, 이제 여기서 얼굴의 중심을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반으로 나눠줍니다. 또 반이라고 하니까 생각이 난 건데 빨리 또 통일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또 조회수가 2배가 될 텐데, 그죠?
이 뭔 개소리야!
자, 이제 얼굴형을 만들어줍니다. 민머리 거봉에 턱주가리요. 거대한 턱주가리 붙여주시고요. 그림도 마찬가지지만 조형은 평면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에 뒤통수가 또 중요합니다. 안에 뇌가 들어가 있어야 되잖아요. 타노스가 또 두상이 적나라하게 보이는 그런 샤이닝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 부분 중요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형태를 잡겠습니다. 눈, 코, 입부터 시작해서 대략적인 얼굴의 생김새 만들어 볼게요. 여기서부터는 제가 굳이 안 떠들어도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아봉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빠르게 가자!
thanos,
Oh, you have the strangest way of loving someone, and it feels like it's all over before it has begun.
thanos.
타노스!
Oh, but when we do collide, we're playing no game.
타노스! 타노스!
Don't you know that kind of love go down in flames?
타노스!
Oh, we should really leave this one alone, but it keeps coming back, coming back, coming back.
타노스?
Two lovers on the floor, band-aid on the store. Two lovers, one more. It's such a hopeless situation, but we do it again. Oh, we do it again. Say what normal people do. We're off and on like a light switch. You treat me like a punching bag. You better make it count. Oh, it's like the wise man said, the love is for no one. Love is a blind man. Two lovers on the floor, two lovers, one more. It's such a hopeless situation, but we do it again. Two lovers on the floor.
자, 타노스 민머리 거봉 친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비대한 턱주가리, 그 위로 놓아진 주름살 되시겠습니다. 전에 제가 인피니티 워 볼 때 타노스 주름살 세어보라고 했더니 진짜 세어보고 이메일을 준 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세볼 시간에 우리 또 사랑하는 부모님들의 주름살부터 볼 줄 아는 그런 진상 여러분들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방금 좀 멋있었던 것 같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이 개새끼야!
아, 조졌다! 뽕!
헛! 해, 잡았음.
아파요.
해, 여기 만져보고 싶었지.
너무 아파요.
해, 왠지. 해, 어!
네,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피규어 영상은 1부, 2부 둘로 나뉘어서 1부는 방금 보신 것처럼 조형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그리고 2부에서부터는 조형을 복제해서 도색, 그리고 완성을 해보이는 모습을 보여드릴 것 같아요. 예, 완성품은 어떻게 하지 지금 좀 고민 중입니다. 이거를 뭐 팔까 아니면은 뭐 구독자 여러분 뭐 이벤트와 해갖고 줄까는 잘 모르겠는데 거기까지는 잘 안 갈 것 같고요. 할 말이 없는데, 여러분들 목감기 조심하십시오. 예, 제가 지금 목이 맛이 가갖고 좀 죽겠습니다. 이게 사실 대본이 아니에요. 예, 그냥 영상 보면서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원래 그냥 아무 말 없이 그냥 올려볼까 했는데 영상만 다른 형들이 그렇게 하면 영상 망한다고 아무 말 대잔치라도 하라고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녹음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마 많이 부실한 영상일 겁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댓글로 부탁드리겠고요. 그러면 여태까지 나레이션의 테영님, 그리고 피규어 깎는 세종시산 고라니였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laughs> thanos.
thanos. thanos. thanos. thanos. thanos. 타노뚜. 타노쭈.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 관자재 보살행심 반야바라밀다.